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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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꾸물, 꾸물. 짜잔! 오늘은 자루 슬라임 자라임이에요. <laughs> 다닐 때마다 이렇게 액체를 이렇게 뿌리고 다니는데? 자, 쫑쫑쫑. 액체를 뿌리고 다니는 액체 괴물 자루 슬라임. 오늘은 이렇게 슬라임이 한번 돼봤는데, 여기에 종류별로 슬라임이 엄청 많아. 그래가지고 한번 다른 슬라임으로 변신을 한번 해볼 거예요. 슬라임 변신하는 곳은 이쪽에 있고요. 보자 보자. 어떤 슬라임으로 들어가 볼까? 일단 제일 기초적인, 여기가 제일 기초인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슉? 오! 오! 뭐야? 슉슉슉슉? 여기 2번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뭐야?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 올라가야 되나봐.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점프맵인가? 여기 있는 이 바위를 밟고, 이야! 아, 저거 못할 것 같은데? 이야! 1번이라고 돼 있어. 뭐야? 아까 전에 2번이라고 돼 있었는데 왜 갑자기 1번으로 바뀌었지? 어? 이야? 친구 왔다. 친구야, 여기 어떻게 가? 이 친구를 따라가면 되나? 오, 오, 뭐야? 어? 어? 오! 예? 뭐야 이게? 뭐? <laughs> 저 친구가 깨졌어. 그럼 이번에 여기 가보자. 우와, 뭐야? 우와, 뱅글뱅글뱅글뱅글. 슬라임의 모험이 시작되는 뱅글뱅글뱅글. 와, 친구야. <laughs> 천천히 가. 어! 안녕. 너는 가짜 슬라임인 거 내가 다 알지. 이유! 오, 다 왔다. 예! 획득, 획득! 슉슉슉슉. 그러면 이제 이 슬라임 메뉴에서 좀 볼 수 있나? 이게 뭐야? 뭐 키, 색깔도 바꿀 수 있었네?
오! 이게 이 밑에 보면은 깰 때마다 이거 슬라임 볼 같은 걸 주네. 이거 밑에 아래쪽에. 근데 나는 지금 3개까지 있어서 요거까지 변신할 수 있어. 짠! 요거. 근데 이거 못생겼는데? <laughs> 나 이거 할래. 이거 다른 건 뭐지? 우와. 뭐 달팽이로도 변신할 수 있어. 오, 펫도 있는데? 일단 달팽이, 우와, 펫도 생겼다! 달팽이랑 펫이 생겼어요. 다음은, 요거. 뭐야? 올라가는 것 같은데, 위로, 위로? 저쪽으로. 잘 따라와, 돌고래야. 이얍! 슉! 슉. 오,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네. 이얍! 점프를 엄청 잘하는 달팽이다. 슉, 슉, 점프! 이얍! 슉, 슉, 다 왔다. 이야, 예! 우후! 5개 모았다, 5개. 그러면 5개 모았으니까, 짠! 빨간 달팽이도 될 수 있고요. 짜잔짜자잔, 빨간 달팽이. 엄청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그리고 펫은 아직 못 바꾼다. 근데 슬라임에 여기 이거 반반 슬라임 있거든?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짠! 반반 슬라임! 엄청 예쁘죠? 파란 색깔은 안 떨어뜨리나? 슉! 이번엔 여기로. 오! 뭐야, 첫 번째 맵이 제일 어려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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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죽어버렸네. 조금 천천히. 아, 고고고고고고. 미끄러지는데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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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 가야 되니까. 얍. 여기로. 이게 보니까 멀리 멀리 가는 게 아! 다 왔는데, 안 돼! 멀리 멀리 점프하는 게 좋겠어. 짧게 짧게 하지 말고. 멀리 멀리 해도 충분히 갈 수 있어. 짧게 짧게 가는 게 더 어려워. 예! 안녕! 오, 볼슬라임 근데 귀엽다. 나도 볼슬라임 해보고 싶다. 볼슬라임 없나?
볼슬라임 없나봐. 볼슬라임 귀여운데. 짠짜잔. 나 그리고 이제 펫 새로운 거 낄 수 있어. 이거. 노란 색깔 돌고래. 노란색 돌고래. 뭐야? 아, 파란불일 때만 가는 건가 봐. 빨간불이야. 가면 안 돼. 가면 어떻게 되지? 아, 죽네. 파란불! 여기서도 신호를 기다리는 착한 어린이. 오. 한 번 더 빨간불 나왔고요. 초록불, 초록불! 초록불 켜주세요, 초록불! 바쁘다고요, 저 바빠요! Yes, yes. 아, 여기 왜 이렇게 <laughs> 불이 많아요? 이 아래, 떴다, 떴다, 떴다! 오, 아싸, 타이밍 좋았다. 예! 요! 요호! 요호! 7개나 먹었고요. 이건 뭐야? 아! 아! 뭐야? 아! 저렇게 오는구나. 야! 어려운데, 타이밍? 지금! 야! 야! <laughs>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는데, 저쪽은? 야! 야! 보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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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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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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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후! 엄청 잘하는데, 나? 처음에 것만 좀 못했어. <laughs> 다음은 10개나 모았으니까 10개짜리 슬라임. 10개짜리 슬라임은 안 된다. 이거 9개인데? 그러면 펫은 안 되네요. 자, 이번에는 조스 슬라임인데? 따단, 따단. 조스랑 돌고래랑 같이 다니는 중. 이건 뭐야? 어? 뭔데? 나 알았다! 얘 잘 때 가야 되는구나! 어휴, 이거 그거네! 어? 뭐야? 안 움직였잖아. 아, 이렇게! 우와, 완전 어려워. 제가 나를 쳐다보고 있으면 가면 안 돼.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돼. 슉! 숨어, 숨어, 숨어! 괴물이 나를 지켜본다고요! 괴물을 조심해. 야! 오, 무서워. 들어와, 돌고래야. 너 위험해. 눈 감아, 눈 감아. 이거 좀 긴데 이거 가능해? 아! 아, 왜? 다시. 자, 저 친구가 눈을 감으면은 그때 이동해야 돼요, 이렇게.
두둔. 아, 근데 상어는 난데 왜 제가 상어가 된 거야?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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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오, 무서워. 여기가 문제인데. 아이고, 아, 실수했어. 아니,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겠지? 제발 슬라임, 너랑 나랑 친구 아니야? 나도 슬라임인데 너도 슬라임이잖아. 지금 눈 감고 있을 때 가야 되거든요? 다시 감아봐. 그렇지. 아유, 눈도 이쁜데 왜 그렇게 째려봐. <laughs> 감아! 이야! 오! 우와, 통과했다! 예, 예, 예. 괴물은 통과했고요. 이건 뭐야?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데? 와, 엄청 예쁘다! 뭔데? 엄청 예쁜데? 뭔데? 이렇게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laughs> 아닌데? 통과 안 됐어! 뭔데? 어디 같이 앉아 있어야 돼? 너랑 같이. 여기 같이 앉아야 되니? 자. 아, 너네 근데 여기 어떻게 누워, 얘들아? 나도 여기 눕는 방법 알려주라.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버튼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 버튼 어딨어? <laughs> 버튼을 못 찾겠어요. 뭐야, 아닌가 봐. 여긴 어떻게 깨는 건지 모르겠어. 어려운데? 난 13개짜리가 뭐 됐으니까. 이거 아까 전에 그 왕눈이 괴물이다. 이번에는 핑크색 고래! 이쁘다! 에헤헤, 나랑 잘 어울린다. 다음은 레이저! 레이저인데, 레이저? 슉? 오! 오, 레이저가 위치가 바뀌어요! 이히히히히, 손쉽게 깼구만. 오늘은 이렇게 점프맵을 해가지고 슬라임이 돼보는 게임을 해봤는데, 여기에 이거 밤하늘을 보는 이거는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와, 근데 이 슬라임 진짜 이쁘다. <laughs> 갑자기 이제 알았어. 요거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슬라임 어떻게 깨는 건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엄청 예쁘죠, 여기?